네, 오늘은 텔콘RF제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야, 그냥 보자마자 그냥 차트 아죠. 난리 발광을 좀 치고 있습니다. 얘도 진짜 되게 오래된 종목 중에 하나인데 지금 이제 여기까지 내려오고 나서 뭐 최근에 액면 병합이니 유상 증자니 무상 증자니 난리를 치면서 지금 움직이고 있는 상황에서 포인트들만 좀 짚어드릴게요. 지금 하락은 충분하리만큼 나왔고, 사실 그래 뭐 액면 병합, 유상 증자, 무상 증자 이런 얘기들이 나오면서 지금 굉장히 어지럽게 움직이고는 있지만 기본적으로 하락 추세는 이미 돌파를 쳤어요. 돌파를 해놓고 하락 다음에 뭐예요, 여러분들? 상승이에요? 아니죠. 보통 하락 다음에 횡보가 나온다라 그랬잖아요. 횡보 구간으로 지금 넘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헷갈릴 수 있는 건, 아니 이거 유상증자로 권리락으로 잠그고 나서 나온 슈팅인데 이게 의미가 있나요? 라고 물어볼 수 있는데 의미 없는 가격이라는 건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어찌되었든 뭐 유상증자로 만든 거든 뭐 이슈로 만든 거든 뉴스로 만든 거든 어쨌든 가격이 거기까지 갔다면 다 의미가 있는 거라고요. 그래서 여기 구간까지 터치를 시키고 지금 하락 그림은 끝을 내고 횡보 자리로 넘기고 있는 그런 상황이구나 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이 종목도 무릇 다른 제약바이오 종목들과 마찬가지로 한 가지 변수 요인이라고 하면 재무가 그렇게 좋진 않다라는 거. 그래도 지금 뭐 최근에 약간 퐁당퐁당 하는 느낌들은 좀 있기 때문에 전보다는 좀 낫지 않나라고는 좀 볼 수도 있, 한, 볼만한 여지도 있긴 하지만 사실 그래도 불안정하긴 하다라는 거. 이거 하나만 좀 변수입니다. 그래서 알아만 두세요. 그렇지만 제약바이오는 사실 이런 거 상관없이 기대감만 가지고 끌어올리는 게 사실상 제약바이오기는 하죠. 그래서 뭐 물론 당장의 뭔가 성과보다는 미래에 이걸 성공시킬 수도 있다라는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움직이는 게 보통 제약바이오이기 때문에 알아만 좀 두셔라 라는 거 좀 기억을 하시고, 다시 흐름 넘어와 가지고 그래서 지금 지저분하게 움직이고 있지만 지금은 뭐다? 박스 형태의 횡보 구간을 넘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최근에 낙폭이 워낙 순간적으로 또 크다 보니까 걱정이 좀 될 만할 것 같아요. 저기 오천 원 근처까지 갔다가 이게 지금 천이백 원까지 떨어진 거면, 천 원대까지 떨어진 거면 거의 마이너스 뭐 팔십 퍼센트 여기서 들어갔다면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가 찍혔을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인 건데, 우선 저는 충분히 이런 것들은 회복 자리도 나올 만하다라고는 보고 있습니다. 어떤 부분에서 그러냐면 두 가지 때문에 그래요. 두 가지.
우선 기본적으로 이 저점이 안 뚫렸어요. 뭐 물론 나중에 뚫린다면 얘기가 바뀌겠죠. 뚫리면 당연히 정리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근데 뚫리지만 않는다면? 뚫리지만 않는다라 그러면 뭐예요? 어쨌든 박스권의 기본 논리는 하단에서 자리를 잡으면 상단까지 간다가 기본입니다. 하단에서 이렇게 자리를 잡으면 상단까지 간다가 기본이라고요. 그래서 하단에서 잡아서 상단까지 가는 그림을 우선 일 차로 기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자리가 꺾이지만 않는다라 그러면 그때서부터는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폭의 사이즈들이 전 나올 거다. 박스권의 룰에 따라서 라고 보고 있고, 한 가지 더 중요합니다. 이제 이 보면은 항상 올라갈 때 이렇게 뭐 갭상승으로 띄우거나 갭하락 뭐 아니면 갭상승 이런 자리들이 나와요, 실제로. 근데 이 하나만 기억을 해두세요. 갭 구간은요, 제가 여태까지 오랜 세월 동안 보면서 느끼는 건데 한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는 갭상승 자리든 갭하락 자리든 비워져 있는 구간은 메우려고 하는 기본적인 가격의 습성이 좀 있습니다, 이게. 그래서 이 여기도 이제 비워져 있는 구간 결국엔 다 내려와가지고 어차피 이게 지금 다 부실공사 되어 있는 영역이거든요. 부실공사. 그러니까 부실공사 했으면 땜질을 해줘야 된단 말이에요. 이런 자리 다 땜질하러 온다고요. 여기도 마찬가지. 갭하락 떨어뜨렸지만 여기 비어있으니까 어때요? 꼬리로 치면서 딱 이런 자리 계속 건드려주면서 채워주려고 그러죠. 그런 움직임을 보통 만든다. 그래서 저는 지금 얘 마지막으로 지금 남아있는 데가 어디예요? 여기 지금 남아있죠. 요 자리. 여기들 남아있잖아요. 여기. 여기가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 어차피 하단에서 자리는 잡아가려고 할 건데 깨트리지만 않는다라 그러면 다시 자리 잡고 여기 돌파 나오면서 저점만 잡아주면 어차피 비워져 있는 구간도 있겠다. 이런 비워져 있는 구간은 아무것도 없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냥 가면 한 방에 밀어요. 그냥 순식간에 민다고. 그래서 다시 순식간에 밀면서 저 윗구간까지 기대할 수 있는 자리들은 얼마든지 전 열릴만 하다라고 판단하고 있어서 이런 것들이 좀 핵심 포인트가 될 수 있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거래량도 강하게 한번 분출시키면서 브레이크 강하게, 더 이상 하락 안 나오려는 브레이크를 강하게 밟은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대응은 여기 밑에 안 뚫리는 선에서는 계속 보세요. 그리고 왔다 갔다 당분간 할 겁니다. 이거 그냥 받아들이세요. 어쩔 수 없어요. 요 왔다 갔다 할 거다. 이거 기간 꽤 길 겁니다. 몇 달 정도 할 거예요. 그래서 몇 달 동안 왔다 갔다 좀 해주다가 나중에 여기 한 천삼백 원 이상 돌파가 나와주면 그때서부터는 박스권 하단에서 저점 잡았기 때문에 상단까지 가는 그림도 충분히 칠만하고 비워져 있는 자리 다 메꿔줄 거기 때문에 쫙 쳐주면서 순식간에 두 배, 세 배 이상 먹을 만한 자리도 저는 충분히 나올 만하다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그때까지만 좀 참고 기다리시면서 보고 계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서 그 부분만 좀 알아두시면 좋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정도면은 이해는 뭐 이제 좀 되셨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것 좀 참고하시면서 보고 계시라고 말씀드리고 마무리 짓는 걸로 하고요. 오늘 영상에서의 내용은 제 개인적인 견해였으므로 참고용으로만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